안녕하세요, 건더기 이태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을 말고 건프라를 하나 리뷰해 볼 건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프라는 윙건담 제로 호노입니다. 윙건담 제로 호노, 저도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기동 기믹이나 뭐 가동 기믹 이런 건 설명할 거예요. 파일럿 이름을 못 읽겠어요. 일단 얘는 빠져주고요. 이게 바로 설명서입니다. 설명서에서는 여기에서 보면 건담 빌드 파이터즈 시리즈에서는 설명서가 이런 식으로 막 클리어 파츠가 빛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주인공인데요. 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주인공인 건 확실합니다. 네, 윙건담 제로 커스텀을 베이스로 한 빌드 커스텀하여 만든 윙건담 제로 호노죠. 윙건담 제로 호노는 마찬가지로 똑같은 날개 가동 기믹을 가졌어요. 뭐 변형된 건 좀 변형 안 됐다고 보는 건 라이플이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 라이플이 있잖아요. 요 클리어 파츠 빼고는 안 달라졌어요. 그리고 뭐 비행기로 변신하는 것도 똑같고요. 날개에 칼 두 자루가 추가되었어요. 네, 아주 멋있는 칼 두 자루가요. 뭐랄까 막 고대 이집트에서 쓰는 스핑크스 칼 같다가 뭐 그런 느낌? 어쨌든 여기에 보시면 광택 처리돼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무장은 이렇게 파로 블레이드 같은 거 두 개, 더블 라이플, 그리고 빈사벨 하나, 쉴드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건 빼고요. 일단은 하나 알려드릴 것이 있는데요. 윙건담 제로 호노 커스텀 키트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부품이 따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윙건담 제로 호노를 바꿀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얼굴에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날개에도 뭔가 추가되었죠? 네, 애초에 이런 커스텀 키트을 추가하려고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박스아트고요. 아까 보여드렸었나요? 이게 박스아트고요. 생각보다 멋있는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멋있죠? 네, 딴 사람 목소리 듣는 건 양해해 주시기 바라시고요. 네, 지금 이게 비행기 형태입니다. 일단은 사람 형태로 변형을 해줘야겠죠? 변형을 해줍시다. 자, 이걸 접어주고 라이플을 라이플에 떼어준 다음에 시든 뽑아줘야겠죠? 허리 돌려주고, 발 해주고, 다리 원상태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리 완성도는 뭐 상관없고, 목까지도 돌려주면 네, 완성됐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하나 저의 개인적인 것을 말하겠습니다. 네, 호구이님이라고 유튜브에 나오시는 분이 있거든요. 알고 보니까 저랑 똑같이 건담을 좋아하세요. 호구이님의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만약에 이 동영상을 호구님이 보신다면 언젠간 같이 마인크래프트 찍어보고 싶네요. 네, 일단 가동을 보겠습니다. 가동을 보기 위해 불필요한 날개는 제거해 주겠어요. 가동! 머리는 뭐 360도 다 돌아갑니다. 하지만 여기에 완전히 이렇게 내려가진 않는다는 점이 좀 문제죠? 팔! 팔은 2단 기믹을 가졌습니다. 이 정도까지 꺾여지고요. 완벽하게 꺾여지진 않는다는 얘기죠. 뭐 다, 아이고. 실수야! 네, 허리. 허리는 뭐 위아래 이 정도, 이 정도 되고요. 뭐 그래도 이 정도면 크게 크게 움직이는 거겠죠? 어깨. 어깨가 좀 아쉬운데요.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요. 아, 많이 올라가는 거네? 실수, 실수. <laughs> 어쨌든 여기 보면 부스터도 따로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생각보다 좋은 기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리! 다리는 아쉽게도 구조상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뭐 이 정도로 보면 거의 90도라 봐야겠죠? 여기에 보면 이렇게 살짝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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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살짝 파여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도색은 제가 다 해놨고요. 네, 그럼 이제 무장 소개를 해보시겠습니다. 네, 날개 붙어있는 이거, 잠시만요. 시간, 아이, 모르겠다. 날개에 붙어있는 이것은 이거를 떼어내주면 됩니다. 떼어내주면 바로 칼이 완성되죠? 간지나는 칼이군요. 아주 멋있어. 네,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빼주면 되고요. 생각보다 괜찮지 않나요? 여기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괜찮죠? 그리고 쉴드! 야, 쉴드는 많이 바뀌었어요. 본래 이런 뿔이 원래 앞쪽에 있었는데 노란색으로 많이 바뀌었죠? 여기 클리어 파츠까지 들어가고, 여기 빈사벨. 빈사벨은 뭐 살짝 고정성이 별로 떨어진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라이플 잠시만요. 이건가? 아, 이거구나. 자, 라이플. 이렇게 라이플이 두 개로 합쳐져 있는 거 아실 수 있어요. 이걸 분리해주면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액션 포즈도 사용 가능하고요. 네. 이거 하시고, 그리고 이 기체는 이게 제가 싸게 구입한 곳에서 말해드린 건데요. 개인적으로 이건 제가 테크노마트 신도림역에서 샀어요. 윙건담 제로 호노오는. 실례하겠습니다. 엄마, 나 집이야. 7시 30분까지 갈 거야. 응, 7시 30분까지. 나 지금 게임 녹화 중인데. 아, 7시 30분까지 가면 돼. 응. 네, 끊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잠깐 통화 좀 받고 왔고요. 네. 이 기체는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신도림역에 있는 테크노마트라고 3층에 합의샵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거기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했죠? 18,500원으로요. 이게 얼마 안 된 신제품이에요. 한 달은 좀 오반가? 뭐 몇 주밖에 안 됐을 거예요. 그러므로 좀 신선한 기체라고 봐야겠죠? 뭐 이 기체도 트라이버닝처럼 이런 클리어 파츠들이 많아서 거의 트라이버닝을 생각나게 만드는 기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 신도림역에서는 세일점이기 때문에 건프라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요. 네. 건담의 이런 HGBF 시리즈에 뭐 여러가지 건담 시리즈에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잠시만요.
엄마하고 통화 중이냐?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먼저 팔, 여기 손을 보시면 딴 사람은 뭐 눈치챌 수도 있겠지만 앞쪽에서 보면 거의 티가 없죠? 하지만 여기 쪽에서 보면, 아이고, 너 가버려. 여기 부분 여기 붙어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여기 있어야 하는데 이게 좀 이상하고요. HG6C 이런 시리즈에서 나오는 그런 팔이 손이 좀 크지만 그래도 그 손처럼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가지로 보고 평점을 남겼을 때는, 네, 지금 쓸 종이가 없어가지고 AG1 설명서에 쓰겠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9점 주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여기 뭐랄까 발, 손에서 이런 부분을 깎았는데요. 전 뭐 일단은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건담홀릭님의 팬입니다. 네, 유튜브에 건담홀릭, 아이고, 유튜브에 건담홀릭 치시면 뜰 겁니다. 건담홀릭님도 이거 별로 안 하셨는데 건담홀릭님의 윙건담 제로 호노 조립 실황을 보고 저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참고로 거기선 이 마커 먹선펜을요, 건담 마커 2,600원에 구입 가능하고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거 그냥 홍보하는 같은 느낌이랄까요? 어쨌든 액션 포션을 찍고, 액션 포즈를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막 이거 건너뛰는 장면을 모르기 때문에 개봉박두예요. 조금만 기다려주. 오, 부러진 줄 알았어. 방패야, 너 일로와. 액션을 뭔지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역시 윙건담 하면 그냥 총 액션이겠죠? 날개나? 깃털 파츠 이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으차, 여기 날개를 살짝 펴주고. 아, 안돼! 방패가 떨어져 나갔어. 네, 좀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베이스를 잃어버려가지고요. 액션은 제가 손으로 들고 하겠습니다. 자, 이 점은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용서해주세요. 네, 어떻게 할까 생각한 끝에 안돼! 바주카가 떨어져 나갔어. 아니, 바주카 한다. 총. 더블 라이프. 네. 액션 포즈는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일단 끝을 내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첫 건프라 리뷰인데요. 생각보다 많이 신선하진 않은 느낌? 아, 각도 이렇게 할까? 아, 이게 낫겠다, 이게 낫겠다. 네. 호구님과 건담홀릭님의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개인적으로 호구님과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그럼 유튜브를 끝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